십자가의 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었더라면 구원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십자가를 통하여 인류가 구원받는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살펴보므로 큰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 말씀 충만, 성령님으로 충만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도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도는 구원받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십자가의 능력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봅시다. 십자가의 도는 구원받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 될 수 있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면 우리는 누구든지 구원함을 얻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십자가의 도라고 18절에 말씀을 하는데 문자적으로는 그 십자가의 말씀이라는 뜻인데요. 17절에 있는 말의 지혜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분쟁에 대한 문제는 잠시 제쳐두고 회신자들이 인간의 말과 지혜에 대해서 지나치게 찬사를 보내는 것에 대해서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말과 지혜를 너무나도 칭찬하는 모습을 보고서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일깨워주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그가 여기에서 언급한 십자가의 도란 십자가를 말하는 것인데 십자가를 통하여 인류가 구원받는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진리를 말하는데 무엇을 통한 인류의 구원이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한 인류의 구원, 이거를 십자가의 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18절에 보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멸망하는 이라는 말과 구원을 받는 이라는 말은 둘 다 현재 분사형으로 쓰였어요. 그 행위에 대한 즉각적인 결과가 계속적으로 일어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멸망하고 있는 자들에게 그리고 구원받고 있는 우리에게 라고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가운데다가 있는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번역할 수 있다 그 말이죠. 멸망하고 있는 자들에게, 구원을 받고 있는 우리에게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구원을 과거의 사건과 현재의 상태 및 과정 그리고 미래의 결과 등으로 묘사함으로써 구원이 단편적이거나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계속적인 과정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이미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구원받은 것이고 현재 구원을 이루어가고 있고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구원의 완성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보았을 때는 개인의 종말이 구원의 완성에 더 가까워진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완성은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이루어지겠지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을 칭의라고 그러죠. 그리고 현재의 삶에서 거룩해지는 모습을 성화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가고 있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에 우리는 영화롭게 됩니다. 그래서 영화로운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서 저 천국에 들어가게 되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가 의롭다 칭함받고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영화의 과정까지 이르게 되는 그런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단편적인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과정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8장 24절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그랬어요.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라고 표현함으로써 과거의 사건으로 표현을 합니다. 에베소서 2장 5절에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원을 받은 현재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절에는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구원의 과정을 표현해 줍니다. 로마서 5장 9절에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받을 것이니 라고 표현함으로써 미래에 되어질 구원의 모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 다 포함하는 것을 구원의 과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18절에서는 구원을 멸망과 대조하여서 구원받은 자들이 복음에 대해 보이는 반응이 하나님께로부터 유래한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말씀을 해요. 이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과 동일한 표현으로서 십자가의 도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 미련한 것과 대조시켜서 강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십자가의 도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앞에 미련한 것이라는 표현과 대조시켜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 복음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헬라인에게로다. 즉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 된다. 그래서 먼저 유대인을 언급했고 그 다음으로 헬라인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인류가 다 구원의 대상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말 잘한다고 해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말은 잘하는데 말에 따른 행동이 없으면 그 사람은 나중에 신뢰를 얻지를 못하게 되죠. 그래서 그 사람은 믿을 수 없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일치할 때에 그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로 되는 것이 아니라 능력으로 나타난다. 다시 말해서 복음이 전해질 때에 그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일이 많아진다. 그래서 구원은 복음을 통해서 얻게 되고 십자가의 도, 즉 십자가를 통하여 인류를 구원하는 그러한 말씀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능력이라는 말은 디나미스라는 단어인데 신체적, 영적, 지적 능력을 포함한 총체적 능력을 가리키며 헬라 세계에서는 우주의 원리로서의 생명력을 의미했습니다. 다이나마이트라는 표현도 이 디나미스라는 말에서 파생되었어요. 그러니까 능력이라는 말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신약 성경에서는 능력이 그리스도 예수님과 밀접하게 연결되어서 사용되고 있는데요. 18절에서는 인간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의 초월적인 힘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초월적인 힘에 의해서 구원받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했냐면 능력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그냥 구원받는 내용이 아니고 하나님의 초월적인 힘에 의해서 구원받는 것이다. 그것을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받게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습니다. 그 피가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모두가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여 구원의 복을 누리는 놀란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21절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지혜로 혹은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라는 말로 직역할 수 있는데 그 의미는 하나님의 지혜의 드러남 가운데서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에 나타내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으나 세상이 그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를 다 세상에 나타내 주셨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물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성을 다 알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비록 창조와 섭리에 나타난 하나님의 지혜에 둘러싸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지식을 얻는 데는 실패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환경이 다 알 수 있는 환경일지라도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계시는 분명하지만 인간이 온갖 노력을 기울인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는 이미 분명하게 나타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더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은 빛 가운데서도 눈이 먼 상태로 있고 자신의 지식 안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지식 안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 로마서 1장 28절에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상실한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심으로 그들로 하여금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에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누리게 되는 구원과 평안의 복, 여러 가지 하나님이 주시는 복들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게 되면 구원도 없고 평안도 없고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은 그것은 복이 아닙니다. 쉽게 얘기하면 육적으로는 잘 나갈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아주 피폐한 모습이 되고 마는 것이죠.
사람을 한번 태어나면 결국은 뭐하게 되어 있을까요? 죽게 되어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사후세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분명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겁니다. 사후세계가 없고 이 땅으로 끝이다. 그러면 예수님 믿을 필요가 없고, 그것이 사실이라면, 사후세계가 없는 것이 사실이라면 예수님 믿고 있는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인 거죠. 왜요? 없는 것을 믿는 거니까. 그런데 사후세계는 분명히 있습니다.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천국 가는 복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도 천국 같이 가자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려도 죽어서 천국 가지 못한다면 그것은 복의 사람이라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의 삶은 길어야 100년이고 120년입니다. 요즘은 이제 100세 시대 또 120년을 내다보는 시대에 이렇게 보고 있는데 100년, 120년 이 땅에서 아무리 누리고 살았어도 죽어서 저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지옥에서 영벌에 처해진다면 그것이 과연 이 땅에서 누린 것이 복이 되겠는가? 잠깐 좋은 거하고 오래도록 영원히 좋은 거하고 어느 게 더 좋은 거예요? 영원히 오래도록 좋은 게 그게 진짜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잠시 누리는 거는 잠깐뿐이기 때문에 이 땅의 것으로 끝나버리면 그것은 복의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저 천국에서 영원히 복을 누리게 된다면 영생의 복을 누리게 돼요. 그러기에 우리는 참된 복을 받은 자요, 진짜 행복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 같이 봅시다. 나는 천국 가기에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는 천국 가기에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가 천국이 없다면 안 되죠. 천국이 없다면 예수님 믿을 필요가 없죠. 그러나 천국은 반드시 있고 지옥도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 끝까지 잘 믿고 천국의 복을 누려야 하겠고, 또 믿지 않는 가족도 전도하고 주변의 이웃도 전도해서 함께 저 천국에서 영생의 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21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원함에 있어서, 구원받음에 있어서 무슨 방법을 사용하셨냐면 전도하는 것을 사용하셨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다른 방법 없어요. 구원받게 하려면 뭐 해야 돼요? 전도해야 돼요. 전도해야 돼요. 그냥 저절로 예수님 믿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복음이 전파돼야 하는 거예요. 때로는 문서 선교를 통해서 활자화된 문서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질 수도 있죠. 그것이 이제 전도지와 같은 형태죠. 문서 선교. 그리고 우리가 직접 나가서 전하는 노방 전도를 통해서 1대1 전도를 통해서 전도하는 방법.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를 통해서 전도하는 관계 전도. 어찌됐든 다 전도해야만 구원이 있는 것이지, 전도 안 했는데 그 사람이 스스로 갑자기 예수님 믿는 것은 아니다 그 말이죠. 그리고 요즘에는 미디어가 발달해서 미디어를 통한 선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라디오라든가 텔레비전이라든가 인터넷이라든가 또는 동영상을 통해서라든가 여러 가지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있어요. 그것도 뭐다? 그것도 전도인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문물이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문명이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전도의 방법도 다양해진 것을 보게 돼요. 그러나 똑같은 건 뭐냐면 전도라는 단어예요. 전도는 꼭 해야 되는 거예요. 국내에서 전도하는 것을 국내 선교라 하고 해외에서 전도하는 것을 해외 선교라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기도 하죠. 나가서도 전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국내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전하는 자가 없이 들을 수 없고 듣지 않는 자가 믿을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반드시 전해져야 되고 들려져야 한다. 그래야 듣는 자들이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믿음을 통하여 구원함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도라는 단어는 케리그마라는 단어를 썼어요. 선포라는 뜻인데요. 선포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선포하는 내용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21절에서는 전하는 행동 자체보다는 그 내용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은 그리스도 예수의 인격과 사역을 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복음의 전파가 미련한 것이라고 규정함으로써 기독교의 전도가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내용을 가지고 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로마서 16장 25절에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을 전했다, 예수님의 사역을 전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전한, 그리고 예수님의 그 인격의 모습을 전한 것이 바울의 복음의 내용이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바울이 강조한 것은 십자가 외에는 내가 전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뭘 강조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강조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3일째 되는 날 뭐 하신 것? 부활하신 것을 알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함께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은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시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재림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의 재림 또한 우리가 전하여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활신앙으로 무장되고 재림신앙으로 무장되어서 주님이 오실 날을 고대하면서 매일매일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는 진리의 말씀, 곧 십자가의 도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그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잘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구원의 복을 누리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하고, 특별히 오늘 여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리고 있는데 우리 여전도회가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복된 삶이 되셔서 여전도회가 더욱더 부흥하고 더불어 남전도회와 또 교회학자 청년회도 부흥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 같이 봅시다. 십자가의 도가 구원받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끝까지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여 구원의 복을 누리는 놀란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